자, 첫 번째는 DSM-5의 자폐 스펙트럼 장애 진단 기준입니다. 여기서 나와 있는 것은 APA라고 하는 미국 정신의학회에서 보고된 진단 기준이라는 것이죠. 여기서 나와 있는 진단 기준의 첫 번째는 사회적 의사소통과 사회적 상호작용의 지속적인 결함입니다. 여기서 그 지속적인 결함이라고 하는 것은 질적인 혹은 양적인 결함, 특히나 질적인 결함에 거의 또 초점을 두고 있죠. 자, 이에 따른 사회 정서적 상호성의 결함 내용을 보겠습니다. 비정상적인 사회적 접근과 정상적으로 주고받는 대화, 그리고 실패에서부터 흥미, 감정, 정서 공유의 감소, 즉 타인과 어떠한 사건이라든지 어떤 관심된 있는 것에 대한 공유가 부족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회적 상호작용의 시작이나 반응의 실패까지 굉장히 다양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상호작용의 시작이라는 것은 먼저 눈부터 마주치면서 그리고 처음 시작하는 대화를 이끌어내기 위한 어떤 단어 혹은 어떤 미소, 표정 이런 것들이 모두 다 포함되죠. 그래서 사회적 상호작용을 시작하기 위한 구어적이던 혹은 비구어적이던 그런 시작 행동과 그리고 이 대화가 참여되고 있는 상태에서의 반응의 부적절함까지 매우 다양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즉 상호성의 결함이라고 보는 것이죠. 자, 또 이어서 사회적 상호작용을 위한 비구어적 의사소통 행동의 결함이 있습니다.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표정이라든지 제스처 등을 포함한 비구어적 의사소통의 특성을 좀 보는 것인데요. 여기서 예를 보시면 구어, 즉 말로 하거나 혹은 말이 아니더라도 어떤 의사소통을 시도하는 어떤 행동들의 통합적인 사용의 어려움에서부터 눈맞춤과 그다음에 몸짓 언어에서의 비정상성이나 몸짓의 사용이나 이해의 어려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얼굴 표정과 비구어적 의사소통에서의 전반적인 결핍이 관찰됩니다.
자, 그 다음에 관계 발전, 유지, 이해의 결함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다양한 사회적 맥락에 맞게 행동을 조절하는 것의 어려움에서부터 상상놀이의 공유나 친구 만들기의 어려움이 관찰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래에 대한 흥미가 부재한다라는 것이죠. 즉 어린 시기에 나타내는 자폐성 장애 아동들에게 있어서는 사람에게 관심이 있는 것보다 주변 환경, 물리적 세계에 오히려 더 관심을 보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보시면요. 사회적 의사소통 손상과 제한적이고 반복적인 행동 패턴의 심각도입니다. 자, 첫 번째로는 상동적이거나 반복적인 운동성 동작, 그 다음에 사물이나 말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상동적이라는 것은 같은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단순 상동적 동작, 그 다음에 장난감 줄 세우기, 물건 흔들기, 그리고 반향어, 즉 에코라고 해서 메아리처럼 따라하는 반향어, 그리고 특이 어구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서 반향어라는 것은 영아기에도 쉽게 볼 수 있는 언어 발달 과정 중에 나타나는 증상이기도 합니다. 영아기에서는 엄마가 무엇을 말을 하거나 혹은 언니가 무엇을 말을 하거나 이것을 그대로 반향어로 따라하게 되죠. 이것은 언어 발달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즉 모방하면서 연습을 하게 되는, 즉 언어 발달의 기초가 되는 부분이죠. 하지만 여기 자폐 스펙트럼 장애 진단 기준에서의 반향어라는 것은 언어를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연령임에도 불구하고 그 언어를 자발적으로 하는 것이 아닌 상대방의 말을 마치 딱따구리처럼 그대로 따라한다라는.